이갈이와 이악물기를 의도적으로 해봅니다. 온라인에서 판매하는 윗니형 이갈이 마우스피스를 착용해 보겠습니다. 일단 윗니에만 착용하기 때문에 수면 중 이탈이 우려되고 재질이 너무 딱딱하여 착용하지 않은 아랫니는 치아 사이가 벌어질 수 있으며 보철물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제품이 2mm 정도로 아주 얇아서 빨리 닳거나 찢어질 위험이 높아 삼킬 위험이 있습니다. 또한 이를 악물 때 윗니와 아랫니 사이에 완충효과가 없어서 치근과 치은, 턱관절에도 상당한 압력이 가해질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상하악 고정형 이갈이 방지가드를 착용해 보겠습니다. 윗니와 아랫니가 본인 치아 모양에 맞게 성형이 되어 붙어있기 때문에 아래턱을 크게 움직이지 못하여 이갈이 자체를 할 수 없습니다. 그러므로 치아와 턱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으며 장기적으로는 이갈이 습관 자체를 줄일 수 있습니다. 또한 상하악이 붙어있고 잇몸까지 감싸주어 수면 시 이탈하지 않으며 이를 악물 때 4에서 6mm의 두께와 탄력적인 재질로 인해 치아와 턱관절의 압력이 적고 빨리 닳거나 찢어지지 않습니다. 감사합니다.